오늘 할 게임은 거지키우기 삼인데, 거지키우기 삼는 없는 것 같았는데 그게 플레이스토어에 이제 떴어요. 그래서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동산, 잼실, 상점, 뭐 별의별 거 다 있긴 한데 빈 공터. 그래서 바로 이렇게 클릭하면 돈 얻을 수 있네. 만원? 만원보다는 이백일 원이구나. 딱 맞춰지나? 삼백일 원에? 잠깐만요. 삼백일 원에 맞춰지진 않나? 아, 그땐 홀수여서 그런 거고. 일단은 만원 저거는 나중에 달성하도록 하고, 일단 거지 파워가 더 중요하죠. 이 게임은 클릭당 골드가 더 중요해. 자, 또 오백 원 딱 모아주고 한번 또 올리고. 그 다음에 부동산도 수입이구나. 가게는 뭐냐? 커피 가게. 오, 오케이, 만원 모았다. 자, 일단은 목표 금액 만원 달성했고요. 벌써 커피 가게를 일단 건설했고, 상품 가게, 어, 거기서 장사 일단, 어, 갑자기 왜 사업가가 된지 나도 모르겠다마는. 자, 요렇게 하면은 또 손님이 오고, 요렇게 하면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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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지금 사람이 있는데, 지금 저 빨간색 옷은 구명조끼도 아니고 왜 이렇게 이상하게 된 거지? 그리고 이거 딱 봐도 나이 어려 보이는데 나이 어린 사람이 커피를 마셔도 되는 건가? 오, 지금 좋아하는 반응이 보이네요. 일단 하트 표시됐으니까. 오, 좋아. 오, 금방 돈 모았는데 이거? 돈 금방 모았어. 자, 이거 해주고 다시 클릭해서 오케이, 가게 하나 더 오만, 오만 원이 아니고 이거. 자, 칠십이, 그 다음에 삼백 원 요거까진 되네요. 어, 지금 천이백 원 정도의 골드 그걸 판 중이구만. 야다다다다다다다다. 이거 업그레이드 하는 게 아니라 거지 파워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요거는 거지 키우기랑 느낌이 좀 색다르네. 자, 지금 오케이. 아우, 일단 오만 원을 모았는데 지금 손에 지금 쥐가 날라고 한다 하네요. 일단은 도너츠 가게 일단은 건설했고, 요렇게 딱 하구만. 아무튼 원망하면 안 된다고 하구만. 그나저나 알바생이 없으면은 뭐 된다고 하네. 알바 있구나. 자, 사장 거지 뭐 일단은 뭐 만원만 모으면 되니까 만원 한번 모아서 사장 거지 일단 됐고, 방문 확률 백 퍼센트 하고 하고, 커피숍에 가서 알바생을 찾아야 된다. 떡볶이 가게도 있네. 일단 요거 하나 또 올려주고, 그 다음에 가게는 일단은 조금 이따가 하도록 하고, 알바를 만 이천 원 모으면 되네. 자, 계속 클릭하면 되지. 오케이. 오케이, 일단 일만 원 모았고, 만 이천 원이 아닌데 조금 더 모아야 되나? 오케이, 한 번 더 올렸고, 오픈 조건 가게 구입 후 설득하라. 요거는 커피숍에서 알바생을 찾아야 된다고. 어, 좀 힘든데. 자, 자, 알바는 지금 있는데, 메뉴, 손님, 이렇게 이지? 요런 것도 있네요. 손님 같은 것도 올릴 수 있고, 이거 요렇게 하면은 빈공터, 부동산, 음, 부동산. 어, 한마디로 엄청나구만. 어, 요거는 일단 나중에 하도록 하고, 자, 거지 키우기 이도 유튜브에 안 올려서 그렇지 하긴 했는데, 오, 요렇게 다 돼 있구만. 어, 경찰서? 오, 치과 진료. 어, 너무 비싸. <laughs> 너무 비싼 것 같아, 솔직히. 어, 뭐 미술관도 있고, 동물원, 은행, 뭐 은행 뭐지? 프로게이머랑 이야기를 했구만. 스킵하고, 도 저축하기. 뭐 그냥 전부 다 전부 해주고, 뭐 그냥 해버리기. 자, 빈공터로 나가고. 자, 오케이. 좋아. 일만 사천 원. 자, 여기 정직원. 오케이. 좋아. 가게 하나 또 요렇게 딱 해주고, 얘 한번 올려주고, 음, 커피 좋다고 아주 난리가 났구만. 좋았고, 오케이, 장사 잘하고 있어. 오케이, 또 뭘, 뭐였고? 사장거지. 오픈 조건 가게 구입 후 이, 이전 오픈 가게 뭐 십만 원? 어, 모으기 힘든데. 근데 그리고 클릭당 골드는 왜 자꾸 일밖에 안 올라? 좀 이씩 올라오면 안 되나? 오케이, 잘하고 있어. 오, 거지키우기 삼라. 오케이, 이제 이 원씩 오른다. 아닌데? 아니네. 방금 일에서 삼으로 올랐는데 분명히. 내가 잘못 본 건가? 뭐 잘못 본 거든 아니든 뭐 생각보다 이제 많이 키우고 있고. 오케이. 오케이. 좋아. 지금 사천칠백 원. 좋아. 여기서 가게를 일단 구입하려면은 무려 십만 원이 필요한데 십만 원 한번 모아볼까? 일단 떡볶이 가게 한번 차려볼게요. 차려는 볼, 볼게요. 모았다. 자, 또 짓는다고? 네. <laughs> 뭐 어쨌든 지금 부동산 사장님 아주 놀랬는데, 자, 개발 이런 것도 있네. 오십만 원. 오픈 조건 가게 구입이라는데 난 지금 여기까지 떡볶이 가게까지 지금 지었는데 말이야. 커피숍에서 알바생을 찾으라고 하고 뭐 마트? 참, 마트 잠깐만요. 여기 일단 마을에 가서 여기 들어가 봅시다. 그냥 여기에 그게 있다는 소린 건가? 나는 요거는 장사에 합류했다. 난 대충 다 사주고, 오케이, 살 거 다 사주고, 스트레스 마이너스 일. 이 줄어들었다고 하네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커피숍이 있는데, 어, 자, 자, 일단은 가게에 합류가 했다고 하는데, 아, 요렇게 되는 거구나. 요러면 또 할만하지. 오, 요렇게 하는 거네. 아, 나 또 몰랐다. 오, 요렇게 딱 하는 거구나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난 또 저 마을 저걸 눈치 못 채가지고. 아, 일단은, 뭐, 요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, 여러분들은 꼭 이런 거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요거 한번 하시고, 업그레이드 해주고, 우지파워도 올려주고. 자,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